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 토요일 오전에 또 영상 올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네, 한 주간 잘 보내셨는지 궁금하네요. 네, 저는 덕분에 잘 보냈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제가 주말도 반납하고 와서 또 이제 출근을 했는데요. 스티브 잡스나 빌 게이츠 같은 인물이 워라밸 있는 삶을 살았을까요? 그렇지 않죠. 그들은 뭐 안락한 저녁을 반납하고 또 주말에도 열심히 정진했기 때문에 한 분야에서 일가를 이룬 것이죠. 뭐 저는 역시 필부기 때문에 그들보다 얼마나 더 열심히 살아야 될 것인가, 이런 생각을 또 해보면 주말에도 쉴 수가 없죠. 네, 오늘은 제가 이제 상가 투자 관련된 좀 베이직한 그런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뭐 제가 드리는 말씀은 사실 뭐 우주적 진리가 아니고 뭐 겸양이 아니라 제가 뭐 대한민국에서 최고 상가 관련된 뭐 권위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이렇게 좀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들어보시고 그냥 한두 가지 뭐 문장은 좀 건질만 했다, 뭐 이 정도만 느끼셔도 뭐 저는 굉장히 좀 만족할 것 같습니다. 네, 뭐 취사 선택을 하면 되는 것이죠. 뭐 이렇게 취할 건 취하고 또 버릴 내용은 버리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상가를 많은 사람들이 좀 투자를 앞두고 있다면 어떠한 좀 포인트를 좀 먼저 좀 생각을 해봐야 될까요? 상가는 사실은 좀 두려움의 대상이죠. 왜냐하면 그만큼 좀 난이도가 높은 그런 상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상가를 많은 사람들이 좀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죠. 상가는 좀 위험하지 않나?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나? 뭐 이런 생각도 가지고 계시고요. 아, 상가 그거 투자하면 그거 함부로 하면 큰일 나. 네. 혹은 어떤 분들은 우스갯소리로 상가 투자 잘못하면 뭐 상갓집 된다, 뭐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요. 네, 일견 뭐 일리가 있는 말씀이고 맞는 말씀이시죠. 네, 그만큼 이제 상가가 굉장히 좀 우리가 돌다리도 두들겨보는 심정으로 조심스럽게 좀 접근을 해야 되는 그런 난이도가 있는 상품인데요. 이렇습니다. 상가는 투자를 하면 안 되는 상품이 아니고 투자를 좀 잘해야 되는 상품이죠. 정말 상가를 투자를 뭐 하기만 하면 족족 다 망한다면 우리 주변에 보이는 그런 많은 상가들이 사실은 시장에 다 매물로 쏟아져 나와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죠. 정말 좋은 상가들은 뭐 부동산까지도 오지 않고 그냥 암암리에 다 그냥 자전거래로 다 거래가 됩니다. 네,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좋은 상가를 우리가 좀 손에 넣을 수가 있을까요? 상가 투자를 좀 진중하게 고려하고 계시다면 그런 분들에게 좀 오늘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들을 좀 전달을 해드리고자 하는데요.
일단은 많은 분들이 상가 투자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좀 중요하게 보시는 관전 포인트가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뭐냐면 상가는 모름지기 상권이 좋아야 된다. 그렇죠. 뭐 상가가 그냥 뭐 프라자 상가가 그냥 나홀로 혼자 이렇게 덩그러니 있는 그런 상권들에서는 이렇게 집객이 되지 않겠죠. 여기저기 이렇게 좀 상가가 좀 이렇게 좀 합을 이루고 있고 오밀조밀 좀 모여 있어야 뭔가 좀 사람들이 아무래도 좀 이렇게 좀 모여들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참 상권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뭐 또 하나는 지역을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어떤 지역에 가서 사느냐가 되게 대단히 중요하다. 맞습니다. 왜냐면 뭐 상가를 우리가 뭐 산골짜기에 있는 상가를 살 수는 없으니까 지역을 당연히 고려해야 되죠. 근데 사실 지역이나 상권보다 더 앞서서 고려해야 될 포인트는 뭐냐면 바로 입지입니다. 우리가 이제 로케이션이라고 하는데요. 비단 뭐 상가뿐만 아니라 모든 부동산은 사실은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입지가 가장 중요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이 말은 바꿔 말씀을 드리면 어떠한 지역, 어떠한 상권으로 가시더라도 입지만 잘 고려하면 사실 평타, 뭐 중간 이상은 성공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도 절대 과언이 아닙니다. 우리가 사실 뭐 내가 지역이 중요하다라고 해서 강남역 1번 출구에 가서 상가를 산다. 과연 흡족한 상가를 손에 넣을 수가 있을까요? 제한된 투자 금액을 가지고 사실 뭐 1층을 산다라고 해도 제가 볼 때는 좀 후미진 먹방이든 아니면 좀 결국에는 좀 층이 올라가야 되는 그런 상가를 손에 넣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지역만 봐서는 안 되고 상권만 고려해서도 안 되죠. 어떤 지역에 가든 어떤 상권에 들어가든 우리가 사람들이 주로 다니는 주동선이 어딘지를 파악해서, 그러니까 우리가 유효 수요라고 하죠. 자, 유효 수요들이 정말로 지갑을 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어떠한 동선으로 다니는지 움직이는지를 파악해서 거기에 딱 길목에 있는 그런 입지에 있는 상가를 산다면 제가 볼 때는 반은 성공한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. 보통 이제 뭐 분양을 하는 그런 구분 상가를 사시는 경우를 말씀드리면 한 건물의 상가가 보통 이제 뭐 50개든 100개든 여러 개 이렇게 호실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렇게 되면은 거기가 다 좋은 것이 아니고 옥석을 잘 가려야 된다는 것입니다. 뭐 1층을 원한다라고 하면 1층에서 가장 좋은 입지, 뭐 코너 자리가 되든 아니면 또 엘리베이터를 이용하기 위해서 드나드는 뭐 주출구가 되든, 우리가 좀 1층에서 산다라고 하면 가장 좋은 입지가 어딘지를 봐야 되고요. 또 자본금이 좀 부족해서 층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 층에서도 1등 자리가 있죠. 그런 것들을 매수하면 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상가 투자라고 하면 머릿속에 약간 좀 딱딱하게 이렇게 좀 화석처럼 굳어지는 어떤 고정관념이 있어요.
제가 지난주에도 이제 상가 투자자분과 좀 미팅을 하는데 제가 좀 4층에 좀 좋은 상가가 있어서 좀 권해드렸더니 아주 이분이 기함을 하시더라고요. 네, 깜짝 그냥 놀라시면서 본인은 무조건 1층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은 그런 어떤 좀 고정관념이 있으시기 때문에 좀 이제 우리가 좀 투자에 여러 가지 네, 좀, 네, 스텝이 좀 꼬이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층이 중요하지 않고 특정 층으로 올라갔다 하더라도 그 층에서 우리가 대장 자리, 1등 자리를 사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굳이 제한된 자본력으로 네, 용의 어떤 꼬리를 사기 위해서 네, 이렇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뭐 뱀의 머리면 어떻습니까? 네, 1등 자리를 산다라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충분히 만족할 만한 그런 수입을 네, 꾸준히 달달이 캐시 플로우를 좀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좀 뭐 제가 장황하게 말씀을 드릴 생각은 없고요. 네, 그냥 이 토요일 날 오전 영상을 여러분께 이렇게 좀 제가 좀 전해드리면서 그냥 머릿속에 공처럼 넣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상가는 네, 상권도 중요하고 또 지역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무름지기 입지다. 그 입지라는 것은 우리가 조금 이렇게 좀 마이크로하게 좀 좁혀 보면 네, 어떤 상권에서 입지를 말할 수도 있지만 지역에서 입지를 말할 수도 있지만 너무 이렇게 좀 광의적으로 보지 마시고 특정한 마음에 드는 상가를 여러분께서 고르셨다면 그 상가에서 1등 자리가 어딘지, 네, 꼭 1층이 아니어도 됩니다. 네, 층이 올라가더라도 네, 분명히 네, 옥석을 잘 가린다면 1등 자리를 네, 보실 수가 있겠죠. 그렇다면 거기를 이제 매수하신다면 제가 볼 때는 상가는 정말 아까 앞서 언급을 드린 것처럼 절대 사면 안 되는 그런 상품이 아니라 정말 노후에 제2의 월급 통장으로서 똘똘하게 네, 이렇게 좀 수익을 가져다 주는 네, 그러한 숨은 보석 같은 네, 그런 네, 상가를 반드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머릿속 공식처럼 넣어두시죠. 네, 상가는 뭐가 가장 중요하다? 네, 바로 입지. 어떠한 상권이든지 어떠한 지역이든지 그 상권과 지역에서 네, 나는 반드시 1등 자리를 매수한다. 네, 이것만 기억하시면 상가 투자는 반은 성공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좀 짧은 영상이지만 다음에 좀 더 알차고 유익한 영상을 네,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네, 이만 마칠까 합니다. 여러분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요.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